비잉칠링의 어느 식당, 돈키호테와 데이트를 하던 대나무빵은 어느 여인을 보게 되는데, 장인어른, 따님을 저에게 넘겨주십시오. 자네는 뭔데 갑자기 와서 이러는 겐가? 상대할 시간 없으니 돌아가시게. 싫습니다. 저는 허락해 주실 때까지 절대 못 돌아갑니다. 도대체 내 딸의 어디가 마음에 들어서 그러는 겐가? 아주 그냥 도도하고 시크한 얼굴로 무심하게 서 있는 게 개꼴리고 홍조를 띄운 채 저를 바라보며 고백하는 모습에서 천연미가 돋보여 또 한 번 꼴렸습니다. 자네는 딸 그리고 말입니다.
성욕.
해가 떠 있는 동안 제 것으로 만들어 보이겠습니다.
독점욕이 강한 얀데레이고
파우스트는 그것에 능합니다.
나이트 기술도 뛰어나고 그녀를 막는 구름이 거두어지면 나타나는 엄청난 도끼주머니!
운해 현현.
자신보다 기다랗고 거대한 대검을 휘두르면서 도끼마냥 깡총깡총 뛰어다니는 모습까지. 그렇습니다. 그냥 개꼴립니다. 아무튼 장인어른, 저는 파우스트 씨와 결혼하겠습니다. 자네의 진심 아주 잘 전해졌네. 하지만 딸을 갖고 싶으면 나를 쓰러뜨리고 가게나.
When male fight, he hit other male face five times in second.
싸울 때에는 수컷의 얼굴을 초당 오 회까지 때릴 수 있습니다.
And five, little love.
주먹 싸움은 사랑으로 번지고.